네. 어, 오늘은 삭개오 이야기네요. 오.
그냥 내용 줄거리를 이야기해주는 정도? 뭐 여기서 새로운 어떤 해석이나 그런 것들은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
예수님을 일단은 삭개오처럼 간절히 만나길 바라는 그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했죠. 음.
어.
음.
그리고 그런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주일학교, 성경학교 때 항상 연극으로 하잖아요. 그러면은 꼭 이 삭개오는 제일 키 작은 애. 저는 이제 여자니까 주인공 못 맡고 예수도 못하고 삭개오도 못하니까 여인.
음.
그냥 이렇게 지켜보는 사람. 이렇게 막
음,
구경꾼.
구경꾼 one, two 막 이런. 아, 우리 되게 문자주의적으로 성서가 보통 이게 성경이 이렇게 해석이 됐네요. 이 이야기는 진짜.
이제 성, 송태근 목사님의 해석인데, 이 목사님은 삭개오가 원래 죄인이 아니라 변화된 사람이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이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말 해석이 모두 시제가 미래에 있잖아요. 이 원문을 보면 이 시제가 습관적 현재 시제라고 해요.
음. 습관적 현재시. 네.
이게 뭐냐면 어, 하고 있어.
내가 이미 하고 있다.
아.
이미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삭개오는 알고 팬심으로 그렇게 미친 듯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본문이 그러면은 완전 다른 이야기가 되는 게 누가 죄인인가?
음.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일이, 이 삭개오의 변화라는 게 특별한 일이 없어요.
그쵸?
큰 일이 없어요. 근데 왜 이렇게 되었지? 그럼 도대체 왜 삭개오가 그렇게 변화되는 그 결심을 하게 되었을까? 뭐, 네, 뭘 하지도
예수님 한 것도 없는데.
음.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안 하시진 않았어요.
음.
예수님이 하신 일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름을 불러준 일이 있거든요. 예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신 게 아니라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면서 내려오라라고 이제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지금 사람들에게 있어서 삭개오의 이름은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죄인으로 듣던 삭개오에게 그의 본 이름을 불러준 예수의 행위가 삭개오에게 엄청난 큰 감동이 왔다는 거죠.
음, 그쵸. 네. 네. 이 사람이 변할 수밖에 없게 되어진
터닝 포인트
음, 음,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죠.
됐다는 거죠.
거죠. 어, 내 이름을, 내 이름을 불러줬다라는 거에 너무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내가 삭개오 그대로, 본래의 모습, 원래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습 그대로를 살아가겠다라고 예수님이 이름을 불러주는 그 순간에 결단하게 되지 않았을까.
결단하는 거지. 음. 삭개오의 원래의 의미가 그게 죄 없다, 순수하다. 그 사람 안에 있던 가능성을 불러준 거예요.
음.
음.
사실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사람의 가능성을 발견해주고 그 사람의 가능성을 끄집어주는 이 호명 작업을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죄를 지어왔어요. 그 죄가 없어지진 않아.
그리고 세리라는 자리가, 세리라는 자리 자체를 포기하진 않아요. 근데 세리라는 자-, 자리 자체가 죄인의 자리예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 자리를 또 포기하지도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구원을 받고 내가 죄를 짓고 살았고 터닝 포인트를 얻었어. 그 다음에 행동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행한 게.
음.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람은 정말 많잖아요.
<laughs>
근데 구원받은 삶을 살아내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현실적으로 지금 욕을 엄청 먹고 있는데.
그쵸.
모습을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모습을 통해서 또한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변하게 되는 거죠. 오늘 삭개오처럼.
그렇죠.
왜냐면 여태까지는 수탈의 대상이었잖아요. 얘 걸 뺏어가는 대상이었는데 나눠주고 다시 갚아주는 사람이 되면 이 관계가 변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인격적 관계가 회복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를 만나서 인격적인 모습으로 변화되고 그 인격적인 모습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해 나가는 거예요. 이게 진짜 구원의 그 핵심이라고, 오늘 이
음.
음,
그쵸.
집의 구원에 임해, 이 집의 구원이 임했다라는 그 말의 의미라는 거죠.
음.
뭐 이렇게 이름이 잊혀진 사람들, 아니면 또 이름이 변질된 사람들, 뭐 이런 거 어떤 케이스들이 있을까요?
부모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엄마 이름을 호명해 주는 것도 자유롭게,
음.
아들이
자유롭게, 어, 아들이. <laughs>
누구, 나의 가치를 잊어버리게 하는 건 사회적 편견과 통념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름, 규정된 이름에서 해방되는 것도 필요하지만 분명히, 그러나 우리가 그 규정된 이름 안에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도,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잖아요.
그쵸. 응.
근데 그게 초대교회에서 자기들 스스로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아, 맞아요. 응. 응.
음.
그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불렀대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그 의미잖아요.
네.
제대로 불려져야 되고 우리도 그 이름을 제대로 회복해야 되고
어. 음. 음.
음.
그것들, 그 작업들도 이제 필요하다는 게 이 이름 불러주는 행위에 다 들어가야 되는 일이 아닐까.
그래. 어.
그러네요.
그러면 일단은 소유부터 좀 버리는 삭개오처럼 <laughs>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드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